메나스타 대표 송광석이라고 합니다. 덕후까지는 아니었고요. 7년, 8년 정도 됐고요. 그러다 좀 일부는 좀 중고로 처분을 좀 하고 지금 남아있는 것만 가지고 있는데, 피규어들을 볼 때마다 제가 재밌게 봤었던 영화 장면들이 생각도 나고 가끔씩 이제 OST도 같이 틀어놓기도 하거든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죠, 저 혼자는. 피규어나 이런 거 소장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 주문 제작 상품이 많아서 예약을 걸어야 되는 상품이 많아요. 해외에서 오는 거라 한 6개월에서 1년, 2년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다리는 재미, 물건이 딱 도착했을 때, 그 언박싱 할 때 그 재미, 예, 그거인 것 같습니다. 피규어 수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장식장 큰 장 하나에 엄청 그 안에 빽빽하게 많이들 모으세요. 비슷한 종류들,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 돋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아, 많다라는 건 알겠는데 그 피규어 한 채 한 채가 너무 다 퀄리티도 좋고 멋있는 작품들인데 너무 많이 모여 있으니까 이게 눈에 띄지가 않고 좀 약간 그런 부분이 아쉬워서 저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공간을 좀 두고 따로따로 이제 수집을 했었는데 너무 이제 어둡고 좀 밋밋해가지고 이 조명이 들어가면 너무 이쁠 것 같더라고요. 그런 말씀들 되게 많이 하세요. 이 피규어 수집하는데 조명이 제일 마지막이다. 조명을 해야 끝난다. 피규어나 어떤 소장하시는 뭐 다이캐스트나 자동차 모형이나 비행기, 배 다 마찬가지로 이 모형 제품의 마지막은 조명이라고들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요새 한강 다리에 조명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너무 많이 다르듯이 조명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 시중에 나와 있는 뭐 LED 바 형식의 조명이나 건전지로 사용하는 조명을 많이 써봤는데 이게 단점들이 너무 많아서 좀 적합한 조명이 없을까 해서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전혀 그쪽 관련된 일을 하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제가 공고를 나와서 전기 쪽은 조금 그냥 만질 수 있었어요. 군대도 통신병으로 가서 거부감만 없었다 뿐이지, 이전에도 저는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다가 이게 제가 필요하다 보니까 만들게 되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쓸 거면 대충 만들고 그냥 해도 되는데, 근데 다른 분들도 많이 쓰실 수 있게 만들다 보니까 좀 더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야겠다, 기왕 만들 거. 뭐 저도 그렇지만 다른 분들도 중국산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수입산 많이 써보셨는데, 네, 가격이 싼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고 오래 쓰지 못한다. 저 역시도 그런 것들을 많이 느껴서 조금 오래 쓰고 좋은 제품을 좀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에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상훈 씨 같은 경우에 워낙 그 피규어 쪽으로 유명하신 유튜버 분 중에 한 분이시라 저희 제품을 런칭하고 나서 DM 메시지를 한번 보냈어요. 저희가 이런 피규어 관련 조명을 개발해서 오픈을 했는데 어떠신 것 같냐라고 이제 DM을 보냈는데 연락이 왔어요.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본인 스튜디오에 이사 가게 되면 그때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고 구입을 해주셨더라고요. 워낙 대량이라 제가 가서 직접 설치를 같이 도와드렸는데 하시고 난 다음에 굉장히 놀라셨어요. 원래 그 장식장을 다 버리려고 하셨대요. 제 거 조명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처분 안 하고 이제 하신 건데, 그거 하시고 너무 만족하셔서 그 장식장을 또 추가로 구입하셔서 저희 조명을 추가로 또 들어갔어요. 일단 거기에 너무 멋있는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1:1 라이프 사이즈라고 해서 실제 크기 사이즈의 피규어들이 이제 좀 있거든요. 타노스 건틀렛이라든지 그 마블 캐릭터 헬멧 그런 것도 너무 괜찮았고요. 탐났고요. 이상훈 씨가 디오라마도 같이 소장을 하세요. 작은 크기도 아니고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너무 멋있어서 너무 탐나더라고요. 우선 저희 매미 조명은 크기가 엄청 작다는 거, 작은데 밝기가 크기에 비해서 밝다는 거, 가장 중점을 뒀던 것 중에 하나가 퀄리티 부분. 최대한 다 좋은 재료로만 제작을 했어요. 삼성 LED 칩 사용하고요. 케이스는 친환경 소재로, 그리고 전선 같은 경우도 국산 전선, 수입 전선 같은 경우는 그 안에 피복을 벗겨보면 그 안에 심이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이 연결되는 커넥터 부분도 국산 제품으로, 국내에서 생산하고 국산 제품으로 최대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LED 조명 장점 중에 하나인 그 가성비 부분도 유지비가 적게 든다는 거. 저희 조명 두 개를 30일 동안 계속 그렇게 틀었을 때 전기세가 한 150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수명이 길다는 거. 한 5만 시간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1년 360일 24시간 틀어놨을 때 한 5년 7개월 정도 돼요. 계속 켜놓지 않는 이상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안전성 부분도 KC 인증도 마찬가지고 완비를 했고요. 그리고 테스트 같은 경우도 매장에 계속 틀어놓습니다. 24시간 1년 내내. 시작은 피규어 조명으로 시작은 했는데 이게 인테리어 조명으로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이제 레일 조명을 많이 쓰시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공사를 해야 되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저희 매미 조명을 주문하셔서 천장에 붙여서 벽에 붙여서 각도 조절이 다 되기 때문에 어느 곳에 붙여놔도 인테리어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액자의 포인트 조명으로도 많이 해주시고 간접 조명으로도 많이 주문을 해주시고요. 지금 제품도 좋긴 한데 여기에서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빛이 조금 더 밝은 그런 좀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구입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계속 구상 중이고요. 리모컨 부분이나 더 보완해야 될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계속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근데 또 이게 끝낼 수는 없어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양보단 질 쪽으로 많이 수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